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요, 제9장 소비자이론의 응용 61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는 뭐 간단해 보입니다. 자, 두 기간의 현재와 미래에 걸쳐 소비를 최적화하는 A에게 현재 소비, 미래 소비는 다 정상재입니다. 정상재라는 건 뭐야? 그죠? 소득이 증가할 때, 물론 여기서는 우리 앞으로 실질 소득이라고 할 겁니다. 그래서 실질 소득이 증가할 때 이렇게 소비량이 증가하면 정상 소비야. 그러니까 현재 소비랑 미래 소비 모두 증가하는 형태를 보입니다. 자, 이자율의 변화가 A의 최적 선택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다음 설명 중 항상 옳은 것은 약간 뭐 항상을 강조했네요. 자, A의 무차별 곡선은 원점에 대해서 강볼록이고 재입, 차입에 대한 제약은 없다고 가정합니다. 여러분 이거 시점 간 자원 배분 문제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자, 효용함수는 이렇게 현재 소비와 미래 소비인데 여기 강볼록이니까 한계 대체율이 체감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소득, 미래 소득은요 1 플러스 R로 할인하게 되고요. 현재 소비, 미래 소비는요 1 플러스 R로 할인하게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먼저 첫 번째 체크하셔야 될 거는 현재 소비랑 미래 소비가 있고 예산선이 이렇게 있잖아요. 자, 그리고 수평축에 현재 소비, 미래 소비 이렇게 있고요. 여기 초기 보존점이라고 할게요. 자, 그랬을 때 여기 문제를 보니까 저축자라면 차입자라면 이자율이 상승 하락했을 때 뭐가 어떻게 되니? 그걸 찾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현재 초기 보존점이다 그러면 소득이 이렇게 있는 거죠. Y1, Y2의 소득이 있고 소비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이쪽에 위치하면요, 이거는 현재 초기점에 있는 소득보다 소비를 더 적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그쵸? 저축자가 됩니다. 무차별 곡선이 이렇게 있으면 저축자가 되고요. 자, 반면에 만약에 이쪽 무차별 곡선 이쪽에 위치하면 차입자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차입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 그냥 암기하시면 안 돼요. 그 밑에 해설에도 막 표로 있어서 화살표 위 아래 막 이러시면 안 돼요. 그 정도 레벨 가지고는 이거 안 돼요. 이해를 하셔야 돼요. 계산 문제까지 나오니까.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해서 뭐 대체 효과는 현재 소비 저축 어떻게 안 돼요. 이거는 아셨죠? 그림 그려 가지고 천천히 그냥 기준만 잡으시면 돼. 자, 그런데 우선 첫 번째 이자율이 상승하는 경우 있으니까 상승하는 경우 한번 볼게요.
여러분, 이자율이 상승하면 예산선이 이렇게 변하는 거 이해되십니까? 예산선의 기울기가 뭐야? 예산선의 기울기가 1 플러스 R, 요게 바로 예산선 기울기. 앞에 마이너스는 뺐습니다. 이해 가시죠? 요 초기점을 중심으로 회전 이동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빨간 색깔은 이쪽의 영역에 해당하는 사람이 저축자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 A라는 사람이 여기에 위치하게 되면 이 사람은 저축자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이때 대체효과, 소득효과 보셔야 되는데 대체효과는 예산선의 기울기가 어떻게 되는가 그걸 보셔야 되고, 소득효과는 실질소득이 증가하는가, 증가한다는 것은 예산선의 영역이 커지면 증가하는 거고 쭈그러들면 감소하는 겁니다. 여러분, 대체효과는 상식에 통하는 효과니까요. 다 똑같이 결정이 돼요. 자, 그러면 예산선의 기울기가 가팔라져서 가파르게 되면 현재 소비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 현재 소비 가격이 비싸지는 거야. 이해 가시죠? 지금 이자율이 올라갔을 때 지금 얘기하는 거야. 이자율이 상승했을 때. 자, 그러면 비싸진 현재 소비 가격이 비싸졌으니까 현재 소비는 줄이고, 여러분 현재 소비 반대가 저축입니다. 여기서는 저축을 물어보진 않았지만 저축은 현재 소비 반대로 생각하세요. 미래 소비는 어떻게 됩니까? 올라가죠. 언제나 현재 소비 줄어들면 미래 소비는 증가하는, 얘네들은 상대적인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로 반대가 되죠. 얘가 저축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소득효과, 여러분 소득효과는 아니 이쪽에 보면 예산선의 실질 소득이 증가하는 거 보이십니까? 자, 그래서 예산선의 영역이 증가해서 실질 소득이 증가했습니다. 자, 그러면 둘 다 정상재이기 때문에 소득이 증가하면 현재 소비 증가, 미래 소비 증가. 물론 여기 저축으로 표현하면 저축은 감소야. 이해 가시죠? 자, 그러면 이자율이 상승했을 때 현재 소비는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정리하면 현재 소비는 불분명하다 물음표, 미래 소비는 증가죠. 이해 가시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맞네요. 맞아요. 자, 이자율이 하락하면 이게 반대로 되는 건데 역시 현재 소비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감소한다? 안 됩니다. 알 수가 없다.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되고요. 이해 가시죠? 자, 다음에 자, 이쪽 볼게요. 이쪽 차입자 영역이야. 차입자, 차입자. 자, 이 차입자의 영역을 잘 봤을 때는요. 대체 효과, 그리고 소득 효과 이렇게 있습니다.
이해 가시죠? 대체 효과는 어떻게 됩니까? 하면요. 이렇게 가파르게 변화하니까 현재 소비의 가격이 역시 비싸집니다. 위에 거랑 똑같습니다. 현재 소비 감소하고요. 미래 소비 증가하고요. 됐죠? 자, 예산선의 실질 소득의 영역은 어떻게 돼요? 예산선이 축소됐습니다. 자, 그래서 실질 소득은 감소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실질 소득이 감소하니까 현재 소비는 감소하고 미래 소비도 감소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해 가시죠? 자, 그래서 차입자인 경우에 이자율이 상승하면 미래 소비는 아니요, 알 수가 없어요. 이렇게 두 개 보면 현재 소비는 반드시 감소하는데 미래 소비는 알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대체 효과가 크냐 소득 효과가 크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자, 미래 소비는 알 수 없고 이자율이 하락했을 때 반대요. 현재 소비는 증가한다. 이래야 되겠죠. 자, 그래서 답은 1번 쉽게 구할 수 있어요. 근데 해설에 있는 거 잘 해설이 친절하게 설명 나와 있는데 밑에 나와 있는 요거 설명 그대로 보시고, 근데 시험장 가면 이게 아니 이자율이 올라갔을 때 현재 소비 가격이 비싸진 거야 싸진 거야 이럴 수 있는데 그래프를 살짝 그려서 예산선이 가파르게 변화하게 되면 가파르게 지나가는 부분에 현재 소비죠. 가격이 비싸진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이해 가시겠죠? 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